안녕하세요. 행복만땅 나는 행복합니다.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은 잠언 18장 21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잠언 18장 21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보통 혀의, 말의 힘의 가장 큰 파워가 뭐예요? 재판관이죠. 판사가 이 사람은 사형이다, 아니면 이 사람은 무죄다, 이렇게 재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혀의 권세를 주셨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선포를 하느냐에 따라서 죽고 사는 그 문제가 결정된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삼고 내가 너에게 복을 줄지니 네가 복이 될지어다. 창세기 12장 2절. 응? 너 자신이 복이 될 수도 있고 축복이 될 수도 있고 저주가 될 수도 있다. 근데 나는 너를 복으로 불렀으니까 너는 모든 사람들의 복이 돼야 한다. 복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내 현실은 너무 우리가 그렇게 살기에 각박하고 힘들고, 또 아무리 나 홀로 내가 축복의 사람이고 축복의 전달자라고 외쳐봐야 내 현 위치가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하고 그렇게 매력적인 사람으로 비치지 못하면 사람이 좌절하고 자신감도 잃어버리고 부끄러워서 숨게 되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저 역시 그런 사람이고요. 근데 우리가 이런 하늘의 언어, 천국의 언어를 하는 것은 이런 현실을 외면하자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복으로 부르셨고 나는 축복의 전달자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자는 뜻에서 이런 방송을 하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저 역시 제가 매일 이런 방송 한마디라도 해야지 제가 깨어서 축복의 언어, 천국의 언어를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제가 더욱더 이 방송을 나 스스로를 위해서, 나와 내 자녀와 내 아내를 위해서라도 이 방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심는 그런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는 누군가의 마음에 햇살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분노를 멈추는 말, 불안을 잠재우는 말을 선택하며 살고 싶습니다. 내 입은 하나님의 마음이 통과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말이 저주가 아니라 비난이 아니라 축복으로 가득 차서 그 하나님의 마음이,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어지는 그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다시 외칩시다. 함께. 나는 오늘도 축복을 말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오늘도 축복을 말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속한 자리의 공기를 맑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기쁨의 공기, 감사의 공기, 은혜의 공기가 그곳에 흐른다고 하면 내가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나는 말로 영혼을 안아주는 능력자입니다. 내가 뭐 돈으로 사람을 안아줄 수도 있고, 뭐 내가 가진 여러 가지 자원으로 안아줄 수도 있지만, 뭐 가진 게 없잖아요. 근데 모든 사람은 이 말을 할 수 있는 입을 가지고 있죠. 이 입은 누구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런 능력자가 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이 입을 칼로 사용하느냐, 아니면 다른 사람을 포근하게 안아주는 사랑으로 사용하느냐는 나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믿습니다. 나는 복의 통로로 부름을 받았고 복을 흘리는 것이 나의 사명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복의 통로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내가 아무리 외쳐봐야 그건 소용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너는 복이 될 거야. 내가 너를 복으로 불렀어. 네 안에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 하나님, 성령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너는 축복의 근원이 될 수 있고, 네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너와 다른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어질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가진 자야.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오늘도 나는 내 입에서 흘러가는 말 중에 천국 냄새는 어떤 것이었는지. 야, 저 사람에서 천국의 향기가 느껴져. <laughs> 그렇게 살고 싶죠. 참 저도 그런 습관이 잘 안 돼서 자꾸 남의 마음에 비수를 꽂는 그런 날카로운 말, 지적의 말, 보복의 말, 이런 것들을 그냥 감정대로 내뱉을 때가 너무 많아서 매일 회개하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도 제 거울 앞에서 비타민 C도 먹고 비타민 C도 바르고 그러지만 내 영혼의 비타민 C는 뭐예요? 바로 나는 오늘도 복을 말하는 자, 은혜를 흘리는 자, 하나님의 의도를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저에게는 내 영혼의 비타민 C예요. 이런 말 한마디로 야, 당신 말 들으니까 이제 좀 내가 살 것 같다. 살 용기가 생긴다. 살 희망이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생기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는